안녕하세요. 주변들의 조민근 변호사.
안녕하세요. 송재성 변호사입니다.
월요일 아침이에요.
그러니까요.
네?
엄청 피곤하고 몸도 무겁고 찌뿌둥한 날인데 또 여러 가지 기사들을 저희가 봤지 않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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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오전부터 구치소 접견 갔다가 이제 이거 촬영하고 또 경찰서 가야 돼요.
네. 아, 그래요? 응. 아, 그래요.
예, 예.
저도 똑같아요.
응, 예, 예.
오전에 또 상담하고 왜 경찰서 가니까.
근데
오늘 모처럼 갈로 켰어요, 지금.
우리가 형사사건을 많이 하는데 실제로 살인이 기수에 이른 경우가 생각보다 많지는 않아요.
네. 네네. 그렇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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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아요. 미수에 이른 경우가 많고 그런 경우도 사실 특수상해인지 살인 미수인지 이런 게 다퉈지는 경우가 많죠. 그렇기 때문에 기수에 이른 경우에 비해서는 결과적으로 현저히 좀 낮은 죄질이다라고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런데 최근에 이 서울고등법원 춘천재판부에서 항소심 판결이 선고된 사건이 여자친구를 190여 회 찔러가지고 사망에 이르게 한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 음. 예. 네네. 음. 어. 어. 그런데 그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190여 회를 찔러서 사망에 이르게 한 거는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왜 그러냐면, 그렇지, 그렇지.
몇 번 찌르다 보면 죽었는데 찌른 걸 계속 찔렀겠지.
그렇지. 예를 들면 뭐 10번, 20번 찔렀을 때 이미 죽어, 그럼 뭐 사체손괴?
이미 사망했고.
응?
어?
<laughs> 어쨌든 뭐, 야, 그런 미친놈이 세상에 다 있어요. 그죠?
그러게, 아.
1심에서 그래가지고 17년인가 형을 받았는데, 항소심에서는 더 높은 23년형의 형을 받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런 걸로 봤을 때 제 개인적으로 드는 생각이 뭐냐. 아, 사람 한 명 아무리 대차게 죽여도 무기징역이나 사형 안 나오는구나.
우리나라는 실제로 김영삼정권 말기에 1997년 12월 이때쯤에 마지막으로 사형 집행을 하고 나서 그 뒤로부터 공식적으로 사형 집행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음. 음. 아니, 사형 집행을 하느냐 안 하느냐가 아니라 사형 선고가 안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여러 명을 진짜 악의적으로 지존파처럼 여러 명을 막 싸잡아서 죽인다거나 뭐 이유도 없이 죽인다거나 이런 경우가 아니고서는 이게 무기징역이나 사형이 잘 선고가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네. 이게 추세를 보면 실제로 요즘에 이제 살인을 한 경우에도 한 명 죽이는 거 가지고 사형 선고 안 하는 것 같아요.
음,
네? 예를 들어서 우리 사무실에서 했던 고유정 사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음,
우리 고유정 사건 피해자 쪽에 이제, 예, 예.
그렇죠. 유족 대리를 했죠.
근데 그 사건에서도 고유정 무기징역 나왔잖아요.
그러니까요.
고유정이 한 명을 죽였거든.
어, 음, 음,
물론 이제 또 아들, 의붓 아들을 죽였느냐의 여부가 다툼이 되었지만 어쨌든 거기에 대해서는 알 수 없다라고 된 거고, 전 남편만 이제 죽인 거죠.
그렇지. 어, 음, 그렇지.
보통 한 명 죽인 거 가지고는 사형 선고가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세간의 관심을 받는 사건에 대한 형과 그냥 관심을 받지 못하는 사건에 대한 형이 너무 다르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네. 그런 것도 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조주빈 사건 이런 것들.
그래요. 어, 그러니까요.
조주빈 사건이 징역 42년인가 나왔죠.
그러니까 말입니다.
네, 근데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게 뭐 그럼 조주빈이 42년짜리가 아니라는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그렇지.
그런 얘기가 아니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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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과연 경중을 비교해 봤을 때 사람을 190번 찔러서 죽인 사람과 이 조주빈과 누가 더 나쁜 놈일까? 뭐 이런 고민, 애매하고 고민은 해볼 여지가 있는데 무기징역과 23년에 그렇게 큰 차이가 있을까라는 사실 문제의식은 가지고 있습니다.
뭐 사실 애매하죠. 예, 애매하긴 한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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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근데 이게 지금 피해자, 아니 그러니까 피의자, 피고인이 나이가 젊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23년 정도면 예를 들어서 피고인이 30이라고 쳐도 53 때면 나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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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가석방 될지도 몰라.
아니, 사람을 190번 찔러가지고 죽였는데 50대에서 나와서 행복하게 살면 되겠습니까?
어, 어, 어.
라는 사람들의 일반적인 생각을 한번 대변해 봐요.
음. 이게 사실, 어,
왜 그러냐? 우리도 이런 사건 많이 진행하잖아요. 뭐 데이트 폭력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고소한 사건, 저희 지금 진행 중인 사건도 있고 과거에 진행했던 사건들도 엄청 많은데, 진행했던 사건들을 돌이켜 보면은 막 정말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그 여자친구나 뭐 남자친구한테 그 상대 이성을 때리고 폭행하고 찌르고 이런 거 보면 정신병이나 뭐 약을 했거나 뭐 알코올 중독이거나 이런 경우가 너무 많아요.
맞아요. 예, 예, 응, 응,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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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요즘에 이게 또 마약이 우리나라 마약 청정국에서 마약이 많이 퍼진 국가로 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약하는 사람도 많고, 진짜 약 먹고 돌아다니는 사람도 많고 그렇잖아요.
음, 음, 음,
이런 것들이 사실 약이 왜 위험하냐면 약만 먹고 끝나냐?
음.
그게 아니거든. 무슨 짓을 할지 몰라.
그렇지.
어, 어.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을 먹었기 때문에 과연 이제 감형의 요소로 이거를 고려할 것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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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사실 저희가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는 피해자를 좀 대변해서 말씀을 해야 되겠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왔기 때문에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이게 그렇긴 해요.
음, 음, 네,
봐봐요. 약을 했어요. 약을 하면 약을 하는 순간 심신 미약해지거든. 어, 어.
그걸 본인이 모르고 하냐? 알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사실 알고 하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객관적으로는 심신상실 상태, 심신미약 상태가 맞을 텐데 과연 이 사람을 그러면 그걸로 감정을 해줘야겠느냐?
어, 음, 음, 음,
사실 그렇다고 볼 수는 없지. 왜냐하면은 본인도 아까 말씀하셨듯이 약 먹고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될 줄도 알았고.
어, 그래. 심지어 우리가 대리한 사건 중에 하나는 뭐냐?
음,
피해자를 이게 마약하고서 때리고 뭐 폭행하고 뿐만 아니라 계속 괴롭히지.
음, 음,
뭐 핸드폰도 뺏고 뭐 엄청나게 괴롭히다가 결국에는 베란다에서 밀라 그랬어.
음, 음. 죽을, 죽을 뻔했네.
죽일라 그랬어. 어, 그런 사건도 있어요.
어.
그러면은 약을 했다는 걸로 감형을 한다면은 죽은 사람은 얼마나 억울하고 그 유족들은 얼마나 분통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럼요. 음. 우리가 사실 약이라는 게 위험성이 어마어마하다라는 거는 이미 매스컴을 통해서 충분히 알려져 있어요.
네? 그럼 약을 하지 말아야지.
그러니까.
응.
그래서 이제 190번을 찌른 이 사건으로 돌아와서 생각을 해보면 아마 조금 지체장애가 있는 부모님 아래에서 큰 피고인이었던 것 같아요.
응.
범죄자였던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피해자 쪽하고 피고인 쪽하고 둘 다 가정형편이 그렇게 썩 넉넉하진 않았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응, 음, 음, 음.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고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결혼까지 결심하지 않았겠습니까?
어. 네.
그러면은 아예 모르는 남남보다는 좀 소중하게 생각하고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아예 반대로 때리고 찌르고 죽이기까지 했단 말이에요.
어. 그리고 이게
그렇다고 한다면은 죄질이 결코 가볍다고 볼 수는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니까.
190번은 19번도 아니고 진짜 셀 수 없거든요.
음.
찌르다 보면.
정신병의 발현인가?
이거는 사실은 어.
근데 모든 사람들은 어느 정도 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정신병은 하나씩 다 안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근데 너무 큰 정신병을 앓고 있었네.
아, 근데 사람을 190번 찌른다는 거는 사실 이거는 뭐 약간 납득하기 어렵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23년, 그래서 가석방이 가능하다고 한다면은 그거보다 훨씬 이제 몇 년 전으로 해가지고 뭐 십몇 년 살다가 사회에 내보내는 게 과연 맞는 일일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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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고민을 우리 해볼 필요가 있어요. 맞는 일이냐?
진짜 이게 사실 그 비슷한 취지에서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맞는 일이야? 음,
이게 요즘에는 워낙 사이코패스도 많고 소시오패스도 많잖아요.
음, 음, 음,
그런 사람들이 나오면 나오는 즉시 그 사람들 곁에 있는 사람들은 다 위험한 거야.
음, 음.
알든 모르든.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 길거리 지나가다가 식당에 들어갔어. 그럼 그 식당에 있는 사람들은 그 사람하고 모르는 사람인데 그 순간 다 위험해져.
그래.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어.
옛날에는 잘 모르겠는데 사실 요새 뭐 5년, 10년 전부터인가부터 해가지고 뭐 서현역에서 칼 들고 막 사람 막 찌르고 막 피 범벅이 되고 이런 사건도 있었고 신림도 칼부림 사건도 있었고 그런 걸로 봤을 때 우리가 우리나라에서의 법 체계가 뭔가 한두 개는 적어도 문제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아, 뭐 그런 것도 있었죠. 네. 네. 얼마 전에 신림동 그 칼부림, 맞아요. 네. 네. 어.
그게 양형의 문제일 수도 있다.
음,
그리고서 형을 선고하는 그 형종을 정하는 양정의 문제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실제로 굉장히 우리나라가 다른 뭐 영미법 체계에 비해서는 물론이고 양형이 좀 낮은 편이죠, 사실.
어, 음. 그죠? 미국에서는 뭔가 이제 뭐 몇백억 몇천억 사기를 쳤다.
음, 음.
이러면은 몇백 년을 선고해서 죽을 때까지 감옥에서 못 나올 수 있는 상황을 연출해야 돼요.
그렇죠. 네, 맞아요.
그게 맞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응, 응, 응.
예를 들면은 돈이 많은 사람이나 적은 사람이나 어쨌든 1억에 대한 그 가치, 절대적인 가치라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음, 네.
그 가치다. 뭐 예를 들면은 감옥에 사는 게 6개월이야 라고 하면은 100억, 200억이면 그 가치만큼 똑같이 살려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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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면, 그렇지.
엄청 오래 사는 거지, 그러면. 응,
예를 들면 2억을 헤쳐먹은 사람이 1년 사는데 100억을 헤쳐먹은 사람이 10년 산다.
맞아요. 이게 우리나라가 이것도 사실 문제가 있는 게 아무리 헤쳐먹어도 상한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아, 이게 말이 되냐. 음, 음. 그러니까요.
응,
그렇다고 봤을 때 저희가 과거에 피해자를 대리해서 막 고소하고 법원에서 형을 정하는 거 봤을 때 좀 안타까운 면이 있어요, 사실.
음, 음, 있어요.
그치?
사실 많이 있어요.
피해자를 대리해서 변호인이 이제 변호해가지고 양을 정할 때 정말 뭐 죽여주세요. 뭐 합의를 안 할 거면, 합의를 했을 때는 또 이제 입장이 달라지겠지만 합의 안 한 상황에서는 되게 크게 처벌해 주세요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오는 형은 사실 뻔해요.
사실 그러면 이게 또 우리가 고소한 입장에서 형이 또 얼마 안 나오면 우리는 또 그럴 수 있, 그러니까 이미 많이 그래왔기 때문에 또 얼마 안 남았구나 싶은데 그 사건을 당한 피해자는 납득하기 어렵거든요.
음, 그러니까요. 음, 그러니까. 그렇지.
사실은.
그렇지.
음,
그러니까는 법원에서 판결을 선고해서 실형을 살렸음에도 불구하고 피해자는 분통이 터져서 막 가슴을 뜯고 몇 년 후에 얘가 나와가지고 나한테 해코지 않을까 하지 않을까 막 걱정하고 떨고 정신병원 가고 이러한 사태가 초래되니까 요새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런 어떻게 보면 미친놈들, 범죄자들이 활개를 치면서 막 누구 죽이고 다니고 막 길거리에서 찌르고 뭐 여자친구임에도 불구하고 뭐 190방 날려가지고 사람을 죽이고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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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맞아요. 실제로 많이 그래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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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게 진짜 전 국민의 약간 정신적 치료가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음. 특히나 지금 190번 찔러가지고 사람을 죽여서 이제 항소심 판결 받았다. 이 뉴스 볼 때 이 뉴스뿐만 아니라 되게 유사한 뉴스에서도 뭐 여자친구인가 지인인가를 칼로 찔러 죽였다 이러면서 또 봤어요.
음. 요즘에 많아요. 그거 말고도 많아요. 음, 맞아요.
이게 막 하루에도 몇 개씩 이제 뉴스로 나오는 게 정상적인가 라는 고민 우리 좀 해봐야 돼요.
어, 어. 사실 이게 나라가 왜 이렇게 폭력적으로 변했는지 모르겠어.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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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피의자나 가해자를 변호할 때에는 철저하게 이 사람의 선처받을 사유가 있지 않나라는 거 고민해요.
네, 네, 맞아요.
당연히 고민해야 되죠. 이 사람이 합리적인 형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해자를 대리해서 사건 진행할 때에는 너무나 이제 행위에 비해서 가벼운 형을 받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일반인뿐만 아니라 변호인도 하게 된다고 한다면은 우리 전체적인 법 체계를 한번 돌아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음, 네, 네. 사실 이게 칼로 사람을 한 번 찔렀다. 이거는 한 방당 1년은 해야지.
<laughs> 그러네.
그럼 191년? 응.
한 방에 1년이다.
아니, 한 방에 1년도, 뭐, 한 방에 1년도 그렇게 센가요?
한 방 1년이다. 죽지 않아도.
칼 한 방, 아니, 생각을 해봐요.
죽지 않았을 때는 뭐 예를 들면 8개월 이렇게.
예를 들어서 찔렀어.
어, 어.
한 방을 찔렀어. 그럼
그런 기준도 괜찮네.
특수상해잖아요.
음. 한 방에 찔렀는데 정말 생명에 위협이 있었을 거 아니야.
어, 어.
어디를 찔르든 칼로 한 방 찔렀으면은 그러면은 죽었으면 1년, 죽지 않았으면 뭐 8개월.
그렇죠. 너 사람 칼로 찔러봤냐? 어?
8개월 살린다. 칼로 찔린 사람 입장에서 이 사람이 8개월 살고 나온다.
응. 아니, 나는 칼로 사람을 찔러본 적도 없고 찔려본 적도 없는데, 아니, 찔리면 진짜 눈앞이 깜깜하지 않을까요?
야, 살았지만. 음, 안타깝네. 그러네. 그렇지. 한 방 찔린다고 하더라도 1년이면 1년 후에 또다시 저 새끼가 와서 나를 칼로 찌를 수 있는 거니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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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우리 칼은 이렇게 일률적으로 합시다.
피해자 입장에서.
한 방에 1년. 어.
와.
그러면 이제 또 살인미수 같은 경우, 살인,
그런데 한 방 찔려가지고 정말 막 치명상 입어서 겨우 살아났어.
어.
그 사람 입장에서는 좀 억울한데.
그러면 안, 그러니까 그 살인 미수니까 그건데 그거는 최하가 2년 6월이지.
1년 이때 나오는 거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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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쨌든 뭐 개괄적으로 한번 표현해 본다면은 사람이 죽지 않고 살았더라도 그 정도 한번 계산해 봅시다. 뭐 그런 얘기 아니야.
그렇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적어도 한 방에 1년은 주자.
응. 그럼 이거 상고해야 되겠네. 피해자 유족들이 검사님한테 이야기를 해가지고 상고를 해주세요.
유족은 또 상고를, 그렇죠. 예, 예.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겠다.
근데 이거는 또 상고를 안 할 가능성이 커요. 수사기관에서는.
그렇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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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요. 양형부당 상고 같은 경우에는 거의 기각나는 경우가 많으니까.
게다가 지금 검찰이 구형한 거하고 거의 얼추 비슷한 수준까지 그 선고형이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렇긴 해요. 그래서 상고 사유는 되긴 하죠.
아니, 뭐 될 수는 있죠.
10년 이상의 범죄의 경우에는 이제 양형부당 상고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네, 음,
오늘은 한번 사회적으로 이슈가 됐었던 191번을 찔러서 여자친구를 살해했던 그 피고인에 대해서 말씀 나눠봤어요.
네, 예, 네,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혹시라도 더 이제 이런 사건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이 있다거나 다뤄줬으면 하는 사건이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네, 음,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